반갑습니다. 참 앞에 하신 그 사장님 말씀이 정말 와닿네요. 뭐가 그리 어렵노? 정말 뭐가 그리 어려워 갖고 나를 이렇게 통째로 망하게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목사입니다. 여러분들도 어렵지만은 부산의 교회가 크고 작은 교회가 천팔백여 개가 있습니다. 천팔백여 교회. 한때 교회가 미장원보다 더 많고 세븐스타보다 더 많았다 그래요. 좌우전 지금도 그렇습니다. 근데 코로나 일 년 동안 제일 힘든 게 지금 교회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지난 일 년 동안 코로나 방역이라는 핑계로 대면 예배를 비, 드리지 마라. 비대면이라는 말을 만들어서 비대면 예배를 드리라는 거예요. 그 법이 아직도 교회는 비대면 예배입니다. 오늘 아침에 발표한 걸 보니까 이제 정규 모임에서 십 퍼센트를 허락하겠다. 좌석의 십 퍼센트를 예배 드리도록 하겠다. 그동안에는 대면 예배가 안 된다는 말은 교회 안에 들어와서 예배 드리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까지 뭘 했냐면 스무 명을 가지고 예배를 드리라는 게 아니고 예배를 만들어서 송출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들은 시민의 안전을 위해서 그야말로 당국이 시키는 대로 잘 해왔습니다. 비대면도 해왔습니다. 그리고 그 누구보다도 교회는 정말 안전하게 이 방역 처리를 철저하게 하고 해왔습니다. 그런데 계속해서 이 정권은 교회만 유독 괴롭히고 목을 조르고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는 정말 이 나라를 그동안 선한 역사를 일으키고 선한 영향을 미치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런데 교회가 무슨 코로나의 진원지, 코로나의 무슨 확산지, 뭐 이런 식으로 매도를 해서 교회를 지금 혐오 대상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어느 날 제가 우리 권사님 집에 저희 집사람하고 심방을 갔다가 내려오는데 엘리베이터를 타고 오는데 어떤 분이 중간에서 한번 탔어요, 여자분이. 그러더니만은 저를 보고 깜짝 놀라면서 어머나 마스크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마스크를 끼는 훈련이 그 당시는 안 돼갖고 퍼뜩 마스크를 꼈어요.
그런데 조금만 있으니까 이분이 또 황급히 뒤도 뒤로 돌아서더라고요. 그 이 엘리베이터 안에서. 왜 그러나 싶으니까 보니까 제가 이게 성경을 끼고 있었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아, 저것들 교회 다니는 것들이구나. 아, 지금 코로나 묻었다 이래 생각하는가 봐요. 뒤를 돌아서더라니까요. 오늘 교회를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교회는 그런 곳이 아닙니다. 여러분, 교회는 정말 그런 곳이 아닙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동안에 어떤 일이 벌어졌느냐? 여러분, 어제 아래께 지난주에 세계로 교회라고 저 강서구에 있는 교회가 오천 명이 들어가는 교회입니다. 오천 명 들어가는 교회에 수명 이상 들어갔다고 고발을 여섯 번 당했습니다. 그리고 지난 토요일 날 교회가 폐쇄됐습니다. 그 어마어마한 교회가 폐쇄된 이유가 뭐냐? 교회에 들어가서 교인들이 예배드렸다고 오천 명 속에 스무 명 이상 들어갔다고 교회를 폐쇄시켰습니다. 부산의 서부교회도 폐쇄를 당하였습니다. 부산의 또 한 교회, 세 교회가 지금 폐쇄를 당하였습니다. 그리고 작년, 재작년부터 교회 목사들도 모두가 다 세금을 냅니다. 종교인 과세라 그래서 저도 적은 교회이기 때문에 과세를, 세금을 내보니까 제가 냈는 교회는, 제가 냈는 세금은 부끄럽지만은 사만 얼마를 냈어요. 그런데 조금 있다가 통지가 왔는데 근로장려금이라 그래서 돈을 칠만 몇만을 찾아가래요. 이런 장사하는 이 정부가 어디 있습니까? 우리는 세금을 낸다 안 낸다 그런 말보다도 우리가 뭐 돈 내놔라, 정부에 뭘 내놔라 그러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선교하고 구제하고 장학금 주고 온갖 좋은 일을 다 한 것이 교회입니다. 그런데 교회를 이런 식으로 목을 졸어드리면은 이제는 예배를 드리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교회는 예배를 못 드리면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교회가 스무 명 이상 들어갔다고 서울에 가면, 아니 부산에도 지금 오만 명, 뭐, 마, 아니, 마, 오만 명 이상 들어가는 데가 있습니다. 이런 큰 교회가 스무 명 들어가고 스무 명도 안 되는 개척교회도 스무 명, 시골에 열 명도 안 되는데도 스무 명 이하, 만 명 들어가는 교회도 스무 명, 오만 명 들어가는 교회도 스무 명. 서울 가면은 세계에서 제일 큰 순복음교회는 교인수가 육십만입니다. 오, 거기도 지금 스무 명 들어가야 됩니다. 이게 지금 나라입니까? 이게 지금 말이 됩니까?
어떤 날 제가 조선일보 칼럼을 보니까 이 사람들은, 이 정권의 사람들은 너무나 무능하다. 그런데 악한 일에 대해서는 너무나 지능이 빠르고 너무나 현명하다. 어, 맞는 말 같아요. 악한 일에 대해서는 아주 지능이 뛰어납니다. 왜 여러분 지금 그 마지막 제가 드릴 말씀은 이런 일들이 우연이 아닙니다. 여러분 아까 사장님이 장사가 안 되고 이 남포동이 지금 전부 여기 보니까 다 지금 여기 삼 층이 다 임대네요. 이게 지금 안 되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이 정권이 뭐 오십이 시간 뭐 혹은 뭐 소득 주도 이런 정치 잘못한 거, 이 경제 정책을 잘못한 게 아니에요. 무능해서 그런 게 아니에요. 의도적으로 낮추고 있습니다. 의도적으로 이 나라 경제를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뭘 하려고 그러느냐? 낮은 연방제 하겠다 그랬습니다. 조국이라는 사람은 그 청와대 들어가가지고 무슨 뭐, 뭐, 어, 보좌관 하면서 천면 대 내놓, 처음 내놓은 게 작품이면 뭡니까? 헌법 고친다는 거 아닙니까? 헌법을 고치는 것도 전문을 다 내놓고 고친다는 게 아니고 일주일에 한 가지씩 내놓고 조금 더 내놓고 조금 더 내놓고 이런 식으로 갖고 현혹시키는데, 거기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우리 헌법에 민주라는 말을 빼버렸어요. 자유라는 말을 뺐어요. 자유를. 자유민주주의라는 이 자유를 빼고 다 뺐습니다. 그때부터 시작한 게 뭐냐면 사회주의입니다. 여러분, 제가 마지막 말씀드릴 것은 이 정권은 무능한 게 아닙니다. 이 정권이 잘 못해서 이러는 게 아닙니다. 저는요, 시국선언을 열 번을 조선일보에다 낸 사람입니다. 처음부터 이야기했습니다. 이 사람들은 무능해서가 아니라 의도적으로 경제를 망가뜨리고 있다는 겁니다. 의도적으로 나라를 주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야 북한처럼 되는 거예요. 그래야 낮은 연방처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세계에서 십일 위 국가인데 백이십오 등가는 북한 경제하고 맞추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야 낮은 연방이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 저들이 사회주의, 공산주의, 그 사회주의로 가겠다는 거는 문재인 대통령이 후보 시절을 이야기했고, 그리고 또 조국이나 이인영 지금 장관 됐지만은 사월 십오일 날 국민, 그 국회의원 선거 하기 전에 한 말이 있어요. 오 번 선거 끝나면 토지 공개념을 받아들여서 사회주의로 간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종교를 개편하겠다. 기독교를 손보겠다. 전광훈 목사가 한국 기독교의 대표자가 아니지 않느냐. 그 말은 끝나면 다 없애버리겠다는 거였습니다. 여러분, 백팔십 석 하겠다 그랬고 이십 명, 뭐 이십 년, 오십 년 그러더니 백 년 하겠다 그랬어요.
이런 말들이 그대로 다 맞아 들어갔습니다. 지금 나라가 왜 이러냐? 교회를 왜 이렇게 괴롭히느냐? 이것은 사회주의 가기 위한 단계와 절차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제일 걸리는 게 뭐냐? 경제들입니다. 너무 부강하는 거. 그래서 이 경제 삼공정법이라는 걸 통과시켜가지고 이제 사업하다가 직원이 다치고 사망하면 그 사장이 형벌을 받도록 이런 법이 통과됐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사장님들 많이 계시는데 조금은 잘못 따라가 다치면요, 사장님이 형사처벌을 받게 돼 있어요. 이거 중소기업 하는 분들, 대기업 하는 분들 몰려가서 통사정에도 안 들어줘요. 기회의 통과되었습니다. 여러분, 그 다음에 있는 게 뭐냐면 교회거든요. 공산주의, 사회주의는 결코 함께 교회와 함께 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종교를 말살시키는데 제일 말 안 듣고 바른 말하고 바로 살자는 사람들이, 목숨 걸고 신앙 지키는 사람들이 기독교인들이에요. 그래서 기독교를 지금 말살시키려고 하는 겁니다. 아예 기독교를 이렇게 말살시키고, 여러분 이십 퍼센트, 십 퍼센트 했는데 식당 들어가면 오 인 이상 못 들어가도 따로따로 들어가면 돼요. 근데 교회는 지금 이십 명이 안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말이 됩니까? 왜 이러냐? 교회를 없애버려야 돼요. 북한 가면 교회가 없습니다. 천주교 그리고 불교는 말을 잘 들으니까 잘 통하고 있는 것 같아요. 불교에서 지금 무슨 큰 집회를 해도요, 몇백 명 모여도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근데 지금 코로나로 인하여서 지금 저기에 세계로 교회는 문을 닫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이게 우연이 아니고 무능이 아니고 의도적으로 경제를 낮추고 교회를 없애고 그리고 인권과 자유를 없애가고 있고, 그리고 훈련을 시키는데 무슨 훈련을 시키느냐 하면 개, 돼지 훈련을 시킵니다. 마스크 며칠 일 타러 오느라, 무슨 일 타러 오느라, 무슨 돈을 찔끔찔끔 나눠주면서 몇 년생은 어떤 날 오라 오라. 우리 국민들 너무나 말 잘 듣습니다. 줄을 서서 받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알게 모르게 우리는 지금 저 북한 저 사회주의 국민들로 전락하고 훈련되어져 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 더 이상 멈추면은 이 나라는 끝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정말로 제가 안타까운 마음으로 바라는 것은 교회는 절대로 혐오 집단이 아닙니다. 교회는 절대로 코로나를 확산시키는 곳이 아닙니다. 이렇게 덮어 씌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전도도 못하고, 그래서 교인들의 절반이 떨어져 나갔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앞으로 교회 없앤다는 이 이인영 씨의 말이 그대로 지금 맞아 들어가고 있고 그대로 국정은 자기들의 계획대로 잘 돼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안 되는 거는 안 되고 있지만은 저들은 잘 되고 있습니다. 계획대로 지금 잘 진행돼 가고 있습니다. 조금만 더 가면 이번 시장 확정 또 닫고 다음 정권 또 잡으면 이제 확실하게 낮은 연방제로 가서 우리는 저 북한처럼 지금 저 동토에 어젯밤에 이 추운 날에 다 동원돼가지고 생 난리하는 거 보셨죠? 우리가 이제 이런 나라로 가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멈춰야 됩니다. 믿습니까? 한번 따라오고 마시겠습니다. 그만해라! 내가 할게! 감사합니다.